가장 힘들었던 순간이 언제였을까요?
제가 3년 전에 진짜 돈을 다 잃었을 때, 4,300을 다 날렸을 때, 제 전재산을 다 날렸을 때, 그때 제가 부동산에 아무래도 제가 관심이 많았어요. 인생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가 있다고 하는데 주식, 부동산, 사업인데, 주식은 제가 이미 군대 때 한번 해봤다가 망했고요. 그리고 사업은 전 이미 직장인이니까 사업은 안 되겠다 해서 포기했고, 남은 게 부동산이잖아요. 부동산 투자를 했었죠, 3년 전에.
음.
근데 첫 투자한 게 제대로 분양 사기를 맞아가지고, 그냥 지금 제가 말하는 돈이 계약금이거든요. 계약금 넣고 지금 잔금도 못 치고 소송 중에 있는 거라서 제 돈도 이제 못 돌려받는 거죠. 그게 좋게 끝나더라도. 그때 진짜 엄청 좌절했죠. 내 인생 여기서 끝이구나.
근데 그럼 그걸 어떻게 극복하셨어요?
근데 제가 그때 전재산을 다 날렸지만 저는 원래 좀 엄청 긍정적인 성격이어가지고요.
음.
그렇다 보니까 잃고 난 바로 다음날 제가 생각한 게 있어요. 어떤 생각을 했냐면, 내가 지금 이 어린 나이에 돈을 다 날린 거를 토대로 영원에서 성공한 자수성가 스토리를 뭔가 책을 써볼까 나중에?
음.
그런 생각이 든 거예요. 이왕 책 쓸 거 한번 열심히 살아보자, 한번 죽어보자, 한번 제대로 해서 바로 하루 만에 다시 일어설 수 있었어요.